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 바로 시작할게요. 음. 판매 디렉터니까 뭔가 뭐 지휘하는 사람, 뭐 지휘관 정도 갈까요? 알겠지? 좀 높은 사람, 알겠지? 이 판매를 관리하는 사람은 유지했습니다. 뭐를 유지했냐면 air horn 아래 나와 있어. 뭐 경적을 울리는 거야. 이랬지? 뭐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알겠지? 자, 봐. 이거를 어디에다가? 여기. 그의 사무실 바깥에다가. 이래서 경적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있잖아. Would come out. 이제 나와가지고 그리고 있잖아. 불었대요. 이해돼? 무슨 말인지? 여기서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야. 이해됐지? 그래서 뭔가 used to 정도로 바꿔줄 수 있어. 이해됐지? 그래서 come out 일 번, 그 다음에 blow 이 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밖으로 나와서 blow 불었대요. 그 경적을 막 소리를 낸 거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When every time, each time 여기서부터 외웠죠? 맞죠? 얘 뭐예요? When ever 맞습니까? 오케이. Every time, each time도 마찬가지야. 이해됐죠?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이 판매원이 settle a deal, 그러니까 거래죠. 음. 거래를 원래 settle이 이제 정착하다, 해결하다 이런 느낌이야. 해결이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 거래를 해결하다 조금 어색하니까 뭔가 성사시킬 때마다 이런 느낌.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힌트는 없습니다. 알겠죠? 그냥 뭐 그냥 경적을 밖에 놓고 그 다음에 나가가지고 부른 거야. 거래가 성사될 때마다 요 정도입니다. 갈게요. 잘 보세요. 음. Rewarding business. 맞죠? 어떤 사업의 성공, 사업의 어떤 기업의 어떤 일의 어떤 성공에 보답하는 거야. 이해됐지? 보답하는 것은 여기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o reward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얘가 지금 주어기 때문에 알겠죠? 음. 이것은 항상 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to be 피피니까 수동이죠. 행해질 필요가 없다. 어떻게? material, 물질적인 거죠. 음. 물질적인 어떤 방식으로 이거죠. 그러니까 뭐 돈을 주거나 뭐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다시 한번 보상하는 거는 꼭 물질적일 필요가 있다 없다? 그렇지. 물질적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봐. 이 소프트웨어 회사야. 얘가 주어겠어. 맞지? 근데 갑자기 뭐 나왔어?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빠진 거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for까지. for 뒤에 뭐가 없지? 명사가 없지. 이해됐어요? 내가 한때 일했던 회사야. 이랬지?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뭐 빠진 거야? that이나 which가 나와도 되는 거죠. 내가 한때 일했던 그 소프트웨어 회사는 갖고 있었어요. 뭐를? 훌륭한 방식을. 근데 어떤 훌륭한 방식이냐면 인정하는 거야. 여기선 recognize가 인정하는 느낌으로 가야 돼. 인정해 주는 거야. 그런 어떤 판매 성공을 인정해 주는 어떤 훌륭한 방식이 있었대. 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돈, 물질적인 필요가 없다. 그 물질적인 필요가 없다라는 게 뭔가 어, 얘를 인정해 주는 어떤 방식이 있나 봐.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 다음에 봤더니 the noise 뭐예요? 소음이 났어. 이 소음이 어떻게 갑자기 나와? 말이 안 되지? 오케이. 소음이 말이 안 되잖아. 맞지? 오케이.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가는 거야. 선생님, 소음 어디 있어요? 그렇지. 위에서 아까 기억나요? 막 경적을 불었다. 이 부분 보이시죠? 맞죠? 그래서 이 경적을 불었다에 해당하는 이 소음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번이 답이고요. 이 번이 앞쪽에 좀 있어서 오답이 좀 있었을 거야. 알겠지? 오케이. 이 번 굉장히 자주 나온다. 알겠지? 갈게요. 그런 다음에 이 번 넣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 판매, 이 디렉터 관리자가 뭐예요? 경적을 바깥에다가 유지했어. 그런 다음에 would outcome 나가서 있잖아. 경적을 불곤 했다라는 거야. 이해됐지? 뭐 할 때마다? 거래가 성사될 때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소음 있죠. 물론 그 소음은 interrupt 방해했다라는 거죠. 음. 방해했어요. 뭐를? 어떤 것을. 그리고 모든 것을 이거죠. happening부터 어디까지? 여기 오피스까지. 일어나는 모든 어떤 것을 방해했겠죠. 이해됐습니까? Because 왜냐면 그것은 있잖아. 믿을 수 없게 굉장히 있잖아. 시끄러웠거든 이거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여기서 it은 뭐겠어요, 여러분? 이 소음이겠죠? 맞죠? 음, 여기. 어. 여기 이 소음. 음. 이 소음은 굉장히 시끄러웠기 때문에 이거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러나, 그러나, 맞지? 답은 이 번이었어. 그러나, 그것은 있잖아. 놀라울 정도로, 부사죠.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라는 거야. 모든 사람들한테도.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여기서 it은 그 어떤 소음? 뭐 소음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알겠지? 소음이라고 생각해도 되지만 사실은 이 부분이죠. 경적을 이렇게 울리는 거. 이해됐죠? 오케이. 요 느낌을 좀 가져가 주시면 좋아요. 이해됐죠? 오케이. 하여튼 그것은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야. 모든 사람들한테. 그래서 있잖아. 때때로 뭐 하는 거예요? 그렇지. 보상하는 거야. 성공에 대해서 보상하는 것은 can be easy. 맞죠? 쉽다라는 거야. 이해됐지? 그것만큼 쉽다라는 거죠. 그것이라는 건 뭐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선생님이 경적을 울리는 거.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학교에서 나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마 to blow 한 다음에 삐리리 이런 식으로. 이해돼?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그냥 쫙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됐죠? 그것만큼 굉장히 쉽다라는 거야. 이해됐죠? 여기 ly 붙이면 안 돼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특히 특히 뭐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좀 잘 보셔야 돼. 이해됐죠? 어, 또래죠. 원래 또래니까 여기서 이제 동료로 가볼게. 음. coworker. 음.
알겠죠? 동료의 인정이죠. 여기서 인정이야. 동료의 인정이 중요할 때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 물질적인 거 말고 결국에는 성공을 인정해 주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또래 인정이 중요하다고 했잖아. 이해돼요? 어, 내가 뭔가 경적을 받으면 내가 주변에서 이렇게 막 인정을 받는 것 같잖아. 그러니까 막 어깨가 올라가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래서 있잖아. 너는 should have pp. 여기가 중요한 거야. 여기는 이제 서술형으로 좀 빠질 수도 있어. 알겠지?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 했다. 이거 좀 기억하셔야 돼. 너는 뭐야? 봤어야 됐대. 뭐를? 방식을. 맞지? 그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렇게 수식하는 구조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The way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맞죠? 그래서 뭐뭐하는 방식, 방법, how로 바꿔 적을 수 있는 느낌도 좀 아셔야 되고, 맞지? 여기서도 how로는 됩니다. 이해됐죠? 오케이. 그래서 있잖아. 그 팀의 나머지, 그 팀의 나머지들도 원해요. want 좀 잘 볼게. 여기서 원래 오형식이고 얘가 목적어야. 그 다음에 여기가 목적격 보어야. blown이. 이해됐어? 원래는 to부정사 쓰는데 이렇게 수동인 거야. 지금 경적은 여러분, 경적 입장에서 생각해봐. 경적은 울리는 거야, 울림 당하는 거야? 그렇지, 울림 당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 blown을 쓴 게 중요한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맞죠? 그들이라는 건 누구예요? 그 팀의 나머지들 얘기하는 거겠죠? 이 팀의 나머지들을 위해서 경적이 울려지기를 원하는 방식을 너네들은 봤어야 했어 이거지, 맞지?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이야, 맞지? 어떤 애가 실적을 막 달성해서 막 그래서 막 경적이 막 울려. 그러면은 여기 나머지 애들 있죠. 음. 나머지 애들 표정 보니까 아, 씨, 아, 나도 좀 이거 경적 울림 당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맞지? 오케이. 하여튼 이러한 방식을 많이 봤을 거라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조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봤어야 됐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결국에는 이 부분이 약간 좀 중요할 거야. 알겠지? 음. 성공이라는 건 그만큼 쉽다. 알겠죠? 특히 이렇게 또래 인정이 중요할 때. 그리고 여기서도 또 그 어떤 훌륭한 방식, 인정해주는 훌륭한 방식이 있다. 맞지? 이게 뭐였어요? 그렇지. 결국에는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겠죠. 경적을 울려주는 거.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음. 이해됐죠? 오케이. 꼭 연결시키고 여러분 걸로 두세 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좋아요.